수가 있지? 나 상상이 안 가.
어, 그래?
얘기를 듣고 뭐하냐 금지, 3반 뭐 어쩌고 금지 막 자꾸 이래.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내가 더 약 올려. 아 내일 진짜 어떡하 내 레슨인데 아 좀 더 일찍 일어나서 목 풀고 가야겠다. 내가 이지랄하는데.
계열받지. 아니, 아니 비몽님이 왜 세구님의 노래를 알려줌?
<laughs> 오늘 끝나.
왜 단둘이 1대1로? 아, 안 됨.
글쎄요. 세구님이 선택하셔서
이 흉악한 사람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, 세구님한테.
전혀 안 흉악한데.
그래서 일단 딱 깔끔하게 할 것만 하고 헤어지기. 개인적인 이야기 사담하게 되면 또 비몽이 어떤 안 좋은 영향을 끼칠지 모르니까.
내가 무슨 안 좋은 영향을 끼쳐!
<laughs> 같이 배우라고?
<laughs> 같이 배우시던가요?
끝나고 뭐해요 금지 막 이러면서 이래.
끝나고 뭐해요? 세구님 할 일 많은데 또 괜히 롤 데려갈까봐 끝나고 뭐해요 금지.
아이 전혀 그런 거 없지.
롤에 미친 비몽.
낮에 해서 방송하러 가거나 저희 딱 할 것만 하고 가긴 해요.
터렛 지려요 진짜로.
근데 나도 좀 조심하긴 해요.
어, 그러면 나도 한번 배우고 싶은데 비몽님? 비몽님한테?
은채님은 그래도 노래방송 그래 괜히
천양은 뭐 끝나고 뭘 하고 뭐 롤을 같이 하던 뭘 하던 <laughs> 상관없지.
아 낙낙 안 했어.
킬조이라고요?
아 레트님 너무 털했죠. <laughs> 공격 상황에 강한 살인마. 저기요. No no. 아 나 안 흉악해. 나 전혀 나 그리고 완전 그런 거 한다니깐. 나 완전 알잘딱 레슨 한다니깐요.